내 이름은 안드레. 벨기에에 사는 살짝 소심한 양아치다. 어이, 안드레. 아, 안녕. 할 일 없지? 우리 좀 도와주라. 자기들이 갱인 줄 아는 무리에게 한창 시달리는 중이다. 도와달라고 해서 따라오긴 했는데 그래서 뭘 하려고 부른 거야? 당연한 걸 왜 물어? 그야 강도질이지. 뭐? 난 강도질은 좀... 에? 너 설마 쫄았냐? 그런 건 아니고. 우리가 노리는 건 개인 점포야. 식은 죽 먹기니까 걱정 마. 그래도 난 엄청나게 불안했다. 식은 죽 먹기라니. 물론 은행보다는 보안이 허술하겠지만 문제는 그것뿐만이 아니다. 사실 이 그룹은 다들 하나같이 머리가 나쁘다. 저 담배가게 어때? 점원이 딱 한 명인데? 총만 있으면 끝이네. 이걸 정말 성공할 수 있을까? 그렇게 작은 담배가게에 쳐들어갔는데 아니, 뭐하는 놈들이야? 입 다물고 돈이나 내놔! 머리통에 구멍 나고 싶어? 총 6명이서 가게 안에 들어갔다. 빨리 돈 내놔! 너희들 돈이 필요한 거야? 그래, 포스기 안에 있는 돈 내놔! 이때 점장은 믿을 수 없는 말을 했다. 아니, 대낮에 현금이 있을 리가 없잖아. 뭐라고? 왜 없는데? 아직 손님이 없으니까 그렇지. 이제 막 가게 문 열었단 말이야. 하긴 점장의 말엔 일리가 있었다. 그럼 언제 오면 돈이 있는데? 저녁 6시 반이면 하루 매상은 거의 다 차. 올 거면 그때 와. 그렇군. 다들 지당한 말이라고 생각했다. 그리하여 아저씨, 알려줘서 고마워. 이따 6시 반에 다시 와. 점장의 조언대로 6시 반에 다시 와서 가게를 털기로 했다. 아니 잠깐만. 아무리 생각해도 이상한데? 왜? 뭐가 이상한데? 6시 반까지 시간이나 때우자. 이렇게 우린 6시 반까지 시간을 때웠다. 아싸, 이겼다! 아, 아깝다. 다시 가면 절대 안 될 것 같은데. 그렇게 놀면서 시간을 보낸 뒤 5시가 되자 이제 슬슬 가도 되겠지? 좋지? 가자! 아직 5시밖에 안 됐는데? 기다리다 지쳐 1시간 일찍 가게로 가기로 했다. 6시 반에 오라는데 시간은 지켜야지. 아니 그게 문제가 아니지만 애초에 같은 가게에 두 번이나 가는 강도가 어딨어? 얘네들 대체 얼마나 멍청한 거야. 그렇게 가게로 갔지만 6시 반이라고 말했잖아. 매상 다 차려면 한참 남았다고. 그럼 이따 다시 올게요. 점장은 6시 반에 오라며 화를 냈고 결국 이따가 다시 오기로 했다. 그렇게 시간을 더 때우고 드디어 6시 30분. 좋아, 시간 다 됐다. 이제 돈이 잔뜩 모였겠지? 이번엔 시간에 딱 맞추어 강도질을 하러 갔다. 그렇게 오늘 세 번째로 가게에 들어갔더니 이놈들 꼼짝 마! 으악, 짭새다! 오란다고 진짜 오네. 가게에는 사복경찰이 잠복하고 있었다. 하긴 있는 것도 당연하다. 처음부터 안 좋은 예감이 들었던 나는 다신 얘네 말 듣나 봐라! 젠장! 이건 놔! 운 좋게 현장에서 도망칠 수 있었다.
사실 우리가 낮에 강도질을 하러 간 뒤 다시 오면 그건 진짜 바보 같겠지만 그래도 신고는 해두자. 점장이 경찰서에 신고를 했는데 가게에 강도가 들었는데요. 강도요? 바로 출동하겠습니다. 아니 그게 6시 반에 다시 온답니다. 시간 맞춰서 오실 수 있나요? 네? 그걸 다시 오는 강도가 있을까요? 딱 보니까 분명 다시 올 겁니다. 에이, 그런 바보가 어딨습니까? <laughs> 하지만 점장은 그래도 혹시 모르니 일단 6시 반에 와주세요. 그럼 일단 가보겠습니다. 우리가 엄청난 바보라는 것을 꿰뚫어보고 가게에 다시 올 거라고 확신을 했다고 한다. 그리고 그 예상대로, 아니 예상을 뛰어넘어 세 번이나 나타난 것이다. 젠장, 우릴 속이다니! 뭐 이런 바보가 다 있지. 그렇게 우리는 벨기에 역사상 가장 멍청한 강도로 유명세를 탔다.
휴먼버그대학교에서는 인간이 버그를 일으켜버린 순간의 사건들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예전 영상들도 꼭 한번 보시길.